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죠. 왜 저 사람은 늘 복이 따를까? 운이 좋은 걸까? 아니면 뭔가 다르게 살아온 걸까? 부처님께선 그 해답을 마음의 상태에서 찾으셨어요. 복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구나 바라는 거잖아요. 누군가의 삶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일이 겹쳐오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자꾸만 엇갈리고 꼬이고 흘러내리듯 멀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묻곤 하죠. 저 사람은 도대체 무슨 복을 타고난 걸까? 나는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그런데 부처님은 그 질문에 아주 다르게 답하셨어요. 복이라는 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머무는 곳이 따로 있다고 하셨죠. 복은 고요한 자리에 머무느니라. 이 한 문장에 우리가 잊고 있던 진실이 담겨 있어요. 복이 오지 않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그 복이 앉을 자리를 만들지 못한 건지도 몰라요. 복이라는 손님은요, 시끄럽고 분주한 마음, 끊임없이 비교하고 다그치고 불안에 쫓기는 마음엔 오래 머물지 않거든요. 잠깐 들렀다가 금세 일어나 떠나버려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사람은 그리 가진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는데 늘 주변이 따뜻하고 평온하죠. 그 사람 곁엔 좋은 일도 좋은 사람도 조용히 스며들 듯 모여들고요. 그건 아마도 그 사람 마음이 늘 조용히 열려 있었기 때문일 거예요. 다른 사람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원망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마음. 그런 마음엔요, 복도 안심하고 쉬어갈 수 있거든요. 부처님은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 마음이 고요하면 복은 저절로 따르리라. 사람들은 보통 복을 얻으려 바깥으로 움직여요. 더 벌어야 하고, 더 가져야 하고, 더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게 복을 부르는 길이라고 믿는 거예요. 하지만 부처님은 반대로 말씀하셨어요. 복은 얻는 게 아니라 따르게 만드는 것이라고요. 그대가 조용해질수록, 그대가 멈추어 설수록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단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수록 복은 그대에게 천천히 그리고 분명히 다가오게 되어 있답니다. 그러니 그대여, 이제는 마음을 조금 놓아보아요. 복은 조용한 자리에 찾아드는 법이니까요. 그대가 있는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숨을 고르고 스스로를 탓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괜찮다고 속삭여 주세요. 그 말 한마디가 복이 앉을 자리가 될 거예요. 복이라는 건 참 묘한 성질을 가졌어요. 붙잡으려 하면 멀어지고 애써 무시하면 또 스르륵 다가오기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사람들은 때로 복이라는 건 그저 운이 따라야 오는 거야 하고 말하죠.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우연이 아니라 마음의 결과라고 하셨지요. 어느 날 제자들이 부처님께 여쭤봤어요. 세존이시여, 어째서 어떤 이들은 복을 받고 어떤 이들은 받지 못합니까? 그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복이란 복이 머무를 수 있는 사람에게 머문다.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우린 일상 속에서 가만히 느껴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은 늘 남을 위해 기도해요. 좋은 일이 생겨도 누군가 덕분이었다 말하고요. 그런 사람은 참 평화로워 보이죠. 복이라는 게 꼭 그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 같기도 해요. 반면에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데도 늘 일이 꼬이고 어쩌다 찾아온 복마저 금세 떠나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 차이는 결국 마음이 머무는 방식에서 비롯되는 건지도 몰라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삿되면 복도 멀어지고 마음이 바르면 복은 반드시 찾아오느니라. 그러니까 그대여, 혹시 요즘 복이 멀어진 것 같다면 그건 그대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 그저 마음이 너무 지쳐 있었던 건 아닐까요? 복이 다가와도 알아채지 못할 만큼, 혹은 그걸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낄 만큼 스스로를 몰아붙였던 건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때때로 자신을 향한 온기를 먼저 꺼버린 채 세상에 인정받기 위해 애를 쓰죠. 하지만 복은 그런 마음을 오래 바라보지 않아요. 복이 머무는 곳은요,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마음이에요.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느끼고 자신의 삶에 조용히 미소 짓는 순간, 그때 비로소 복은 앉을 자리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나를 미워하는 마음보다 나를 이해하려는 마음을 더 많이 품어주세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아끼는 이는 남도 아낄 줄 안다. 남을 아낄 줄 아는 이는 복이 저절로 따르리라. 어쩌면 복이라는 건 거창한 기도가 아니라 매일 내 마음에 건네는 따뜻한 인사 하나에서 시작되는지도 몰라요. 그대의 오늘 하루가 어땠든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그 말 속에 복이 들어 있어요. 복이라는 말을 생각하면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결과를 먼저 떠올려요. 돈이 많아지고 일이 잘 풀리고 좋은 사람과 함께하고 그게 곧 복이라고 믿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말이에요. 부처님께선 복의 모양을 그렇게 단정하지 않으셨어요. 참된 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평온할 때 저절로 드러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땐 조금 어렵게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늘 바깥을 기준으로 살아왔거든요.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가 더 인정받는지 그 비교 속에서만 자신을 바라보는 게 익숙하잖아요. 하지만 부처님은 그 기준을 조용히 내려놓게 하셨어요. 진짜 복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가 아는 기쁨이고, 진짜 평온은 누가 나를 흔들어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상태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곱씹다 보면요, 어느새 마음이 조금 차분해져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알게 돼요. 복이라는 건 결국 그 사람이 지닌 마음의 온도에서 자라나는 것이구나. 예를 들어요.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지나치지 않고 작은 도움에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남의 기쁨을 질투 대신 축복으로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의 삶엔 뭔가 모르게 따뜻함이 머물잖아요. 그건 단지 인성이 좋은 걸 넘어서 그 마음에 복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을 돕는 이는 스스로를 돕는 것이요. 복은 선한 마음을 따라 움직이느니라. 그대여, 혹시 지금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면, 혹은 자신을 미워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잠시만 내려놓아 보아요. 지금의 고통은 어쩌면 복이 오기 위해 길을 터주는 과정일지도 몰라요. 먼지 많은 방을 치우기 전엔 깨끗한 자리가 될 수 없듯이요. 그러니 그대가 겪은 지난 날의 힘듦도 복을 드리기 위한 준비였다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마음을 조금만 달래보다 보면 복이 어느샌가 조용히 문 앞에 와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그대는 이미 복이 들어설 수 있는 사람으로 천천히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 서두르지 말아요. 복은 조용히 걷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멈춰 설 줄 알고 돌아볼 줄 아는 사람 곁에 가만히 앉아 머무르길 더 좋아하거든요. 오늘 하루도 천천히 걸어요. 그 길 위에 복은 따라오고 있을 테니까요. 살다 보면요, 이상할 정도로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같은 상황인데도 유난히 귀인이 돕고 조금만 애써도 성과가 나고 심지어 실수했을 때조차 오히려 기회로 바뀌기도 해요. 그럴 때면 이런 생각이 들죠. 저 사람은 복이 타고난 거야.
나는 왜 이럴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복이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기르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복은 업을 따라 머무르니 그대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가를 살펴보아라. 이 말씀을 듣고 나면 자연스레 돌아보게 되어 나는 지금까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던 걸까? 내가 했던 말들, 내 표정, 내 안의 생각들이 누군가에게 복이었을까? 혹은 상처였을까? 복이란 건요, 그저 좋은 일이 생긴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넸고 그 말이 그 사람 마음을 하루 종일 따뜻하게 해줬다면 그건 이미 복을 베푼 거고 그 복은 내 삶으로 다시 흘러 돌아오는 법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받느니라. 우리는 때로 준 만큼 돌아오지 않아서 실망하곤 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아무 일도 안 생기지? 그럴 땐 부처님의 말씀이 다시 떠오르면 좋겠어요. 복은 그 시기를 스스로 아느니라. 지금이 아니어도 반드시 오리라. 어쩌면 그 복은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향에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지도 몰라요. 가령요, 마음이 조금 여유로워지고 작은 일에도 웃을 수 있게 되는 것. 그 자체가 복이잖아요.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불안했던 감정이 가라앉는 순간이 생기고 괜히 하늘 한번 올려다보며 참 좋다 하고 느낄 수 있게 되는 거. 그건 아무에게나 허락되는 감정이 아니거든요. 그대는 이미 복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혹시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성과가 없더라도 삶이 흘러가는 방향이 불안하더라도 부디 기억해 주세요. 복은 언제나 그대가 만들어낸 따뜻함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그 기억을 들고 조용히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대가 오늘도 부드러운 말을 하고 마음을 조급하게 몰아붙이지 않고 조금 더 여유로운 표정으로 하루를 건넸다면 그 하루 전체가 복이었어요. 부처님께선 복은 결과가 아니라 마음의 모양이다 라고도 하셨어요. 그러니 그대의 마음이 점점 더 복을 닮아가고 있다면 그 복도 점점 더 그대를 닮아가고 있는 중일 거예요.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해요. 복이 많은 사람은 타고나기도 다르더라. 그 말엔 왠지 모를 체념 같은 게 묻어나죠. 마치 나는 애써도 안 되는 운명을 살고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부처님께선 그런 생각이 마음을 가로막는 첫 번째 벽이라고 하셨어요. 복은 운이 아니라 익힌 습의 결과니라. 그대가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살아내는지 그 습관이 쌓이고 쌓여 어느 날 복이라는 모양으로 되돌아온다는 뜻이지요. 가령요, 늘 불평불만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을 생각해 볼까요? 그 사람 주위에는 비슷한 에너지가 맴돌아요. 도움이 와도 눈치채지 못하고 감사한 일이 생겨도 당연하게 여기죠. 그러다 보니 복이 있어도 머무르지 못하고 금세 떠나버리는 거예요. 반면에 사소한 일에도 고마워하고 작은 기쁨에도 진심으로 웃는 사람은 달라요. 그런 사람에겐 주변도 함께 따뜻해지고 복이라는 기운도 자연스레 그 마음을 따라 움직이게 돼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머무는 곳에 복도 따라가느니라. 그래서 그대가 지금 어떤 감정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지가 사실은 그대 삶의 복을 결정짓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그대여, 혹시라도 요즘 삶이 팍팍하고 외롭다면 그 감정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말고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지금의 이 고단함도 복을 담을 그릇이 비워지는 과정일 수 있으니까요. 복은 가득 찬 곳엔 머물지 않아요. 넘쳐 흐르는 탐욕과 집착, 쉴 새 없이 채우려는 마음은 복이 숨쉬기에 너무 답답하거든요. 비워야 채워지고 멈춰야 다시 흐르고 잃어야 진짜 얻는 것. 부처님은 그 순리를 무위의 복이라 부르셨어요. 일부러 꾸미거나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따르는 복, 그건 계산으로는 얻을 수 없는 것이에요. 오직 마음의 깊이에서 피어나는 향기 같은 것이지요. 그대가 오늘 하루 누군가를 향해 따뜻한 눈길을 주었다면, 말 한마디라도 부드럽게 전하려 애썼다면, 그건 이미 복의 씨앗이에요. 그리고 그 씨앗은 반드시 자라요. 때로는 느리지만 때로는 보이지 않게 뿌리를 깊게 내리며 자라요. 복이란 결국 그대가 얼마나 사람답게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는지도 몰라요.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삶이 곧 복이요. 진실된 삶은 그 자체로 복을 부르느니라. 그러니 오늘 그대가 살아낸 그 하루가 복입니다. 숨 고르듯 그 하루를 고요히 안아주세요. 그 복은 지금 아주 조용히 그대 곁에 앉아 있으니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얻어야 한다는 마음을 참 많이 품게 돼요. 인정받아야 하고 성공해야 하고 사랑받아야 하고 그런 마음들은 처음엔 열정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조급함이 되고 비교가 되고 피로가 되어버리죠. 그럴 때 부처님의 말씀은 어느 한 줄기 바람처럼 속삭여요. 얻으려는 마음은 고요함을 잃게 하며 고요함이 없으면 복도 발길을 멈추느니라. 복이라는 건 그저 행운의 순간이 아니에요. 복은 마음이 얼마나 평온한지에 따라 모양을 달리하거든요. 아주 평범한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날 누군가 내게 잘못을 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바로 화가 났을 일인데 그날은 그냥 조용히 한숨 한 번 쉬고 넘겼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죠. 저 사람도 사정이 있었겠지. 그 순간 그대는 자기 마음의 평화를 지킨 사람이 돼요. 그리고 그 마음 안에 조용히 복이 내려앉기 시작해요. 부처님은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싸우는 곳엔 복이 머무르지 않느니라. 그러나 마음이 참는 곳엔 오래 머물리라. 그렇다고 복이 온다는 이유만으로 억지로 참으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보다는 내 마음이 스스로 평온을 선택했을 때 비로소 복이 길을 잃지 않는다는 뜻이겠지요. 그대여, 복은 어디선가 굉장한 힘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매 순간 우리 안에 머물다가 우리가 그 자리를 놓치면 살짝 떠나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를 잘 살펴야 해요. 그게 어디냐 하면 지금 이 순간 그대가 숨 쉬고 있는 바로 그 자리예요. 혹시 지금 마음이 어지럽다면 그건 복이 떠나려는 게 아니라 잠시만 쉬게 해줘 하고 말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그럴 땐 부디 복에게 자리를 내어주세요. 말없이 고요하게 잠시 생각을 멈추고 마음을 쉬게 해보세요. 복은 그런 자리에 머무는 걸 좋아해요. 조용하고 억지 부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 마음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이 깊어지면 복은 더 이상 찾아오는 존재가 아니라 늘 그대 안에 살아 숨쉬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은 나를 찾지 않고 내가 복이 되어 사는 삶이 으뜸이라. 그 말을 듣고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애써 얻으려 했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이미 마음 안에 있었던 건 아닐까. 그대의 따뜻한 눈빛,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마음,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태도, 그 모든 게 바로 복의 다른 이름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이제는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애쓰기보다 지금 있는 마음 하나를 더 따뜻하게 품어주세요. 그 순간 복은 미소 지으며 다시 자리를 펴고 앉을 거예요. 복은 정말 특별한 조건이 있어야만 따를까요?
어릴 때부터 좋은 환경에서 자란 사람, 똑똑하고 재능 많은 사람, 운이 좋게 기회가 많은 사람, 겉으로 보면 그들에게 복이 많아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런 외적인 조건만으로 복이 머무는지 여부를 판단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은 가진 것보다 쓰는 데서 생기며 머리에 든 것보다 마음에 담긴 데서 자라느니라. 어떤 사람이 마음을 어떻게 쓰는지 그걸 부처님은 늘 가장 중요하게 보셨어요. 가령요, 자신이 가진 걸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나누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눈에 띄지 않아도 항상 복이 따라다녀요. 왜일까요? 그 사람의 마음 쓰임새가 넉넉하기 때문이에요. 복은요, 그런 자리에 앉는 걸 참 좋아해요. 누군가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 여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여백, 그런 마음이 바로 복의 자리인 거죠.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은 빈 마음에 머무르니 가득한 자는 돌이켜 비우고 비운 자는 다시 채움이 있으리라. 이 말이 처음엔 조금 낯설게 느껴졌어요. 왜 비워야 복이 머문다고 하실까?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너무 많은 걸 안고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원망도, 비교도, 불안도, 내가 나를 증명하려는 집착도, 그 무거운 마음 때문에 복이 들어설 자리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마음을 내려놓게 되는 순간이 와요. 그동안 미워했던 누군가를 용서하게 되거나 애써 올라가려 했던 걸 멈추고 지금의 삶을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 바로 그때 복은 조용히 그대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눈에 띄지는 않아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고 잠을 조금 더 편히 자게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지죠. 그건 다 복이 그대 안에서 자라고 있다는 증거예요. 복은 거창한 기적처럼 오는 게 아니라 그대가 쌓아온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결국 복이란 이름으로 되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복 많은 사람의 특징은 단순해요. 말이 부드럽고 표정이 너그럽고 타인의 삶을 시기하기보단 축복해요. 그런 마음에는요, 복이 떠날 이유가 없거든요. 그대여, 지금 하고 있는 작은 선택 하나가 언젠가 그대 삶을 따뜻하게 감쌀 복의 시작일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 하루도 무엇을 얻을까 보다 어떤 마음을 남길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 마음 위에 복은 천천히 그리고 분명히 쌓여갈 거예요. 사람 마음이란 게 참 묘하죠. 어떤 날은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가라앉고, 어떤 날은 사소한 한마디에 기운이 솟기도 하니까요. 그런 날들이 쌓이다 보면 복이라는 것도 어쩐지 감정에 따라 오고 가는 듯 느껴지기도 해요. 마음이 무거우면 복도 멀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부처님은 그런 마음의 흐름을 아주 깊이 꿰뚫어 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쁨은 복을 부르고 슬픔은 복을 멈추지 않느니라. 다만 슬픔을 가두는 자는 그 복을 보지 못할 뿐이라. 이 말씀, 어쩌면 복은 기쁜 사람 곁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는 뜻일지도 몰라요. 우리는 슬퍼도 괜찮고 힘들어도 괜찮아요. 다만 그 감정을 미워하지 말고 그 안에 머물러 있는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아야 해요. 복은 그런 마음을 외면하지 않아요. 오히려 슬픔 속에서도 고요하게 숨 쉬고 있어요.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늘 밝고 친절했던 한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사실은 오래된 병을 앓고 계셨다고 해요. 그 사실을 아무도 몰랐던 건 그분이 자신의 아픔을 누구 탓으로 돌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는 게 그냥 그렇지 뭐. 그래도 내게는 감사한 게 많아. 그분의 말투는 언제나 다정했고 이웃에게 반찬 한 그릇 건네는 일도 빠뜨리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놀라운 건 그분 주위엔 늘 누군가가 도왔다는 거예요. 병원 갈 일이 생기면 태워주는 이웃이 있고 김장철이면 먼저 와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어요. 그분은 말했어요. 내가 복이 많아서 그래. 나는 참 복이 많아. 듣는 사람들은 그분이 가진 조건만 보면 복이 많다고 느끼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마음, 늘 나누려는 그 마음이 바로 복이었고, 그래서 복이 그분 곁을 떠나지 않았던 거죠. 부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려움 속에 웃는 자는 그 웃음이 복이 되고 남을 위해 흘린 눈물은 반드시 꽃을 피우느니라. 그대여, 혹시 지금 무언가 버겁고 지쳐 있다면 그 감정조차도 복의 일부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대는 그 슬픔을 껴안고도 여전히 다정하려 하고 있잖아요. 여전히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고 스스로를 일으켜보려 애쓰고 있잖아요. 복은 바로 그 마음에 감동해요. 부유함보다 자비에, 성공보다 인내에, 환한 웃음보다 묵묵한 다짐에 더 끌리는 존재거든요. 그러니 오늘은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이 무겁다면 잠시 쉬어도 돼요. 다만 그 마음 안에 자신을 탓하는 칼날을 들이대지만 말아요. 그렇게 하루를 받아들이고 나면 그 하루 끝자락에서 복이 조용히 다가와 말을 걸지도 몰라요. 그대, 참 잘 견뎠다. 나는 그런 마음에 머무르려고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노라. 복이 따르는 사람을 떠올려 보면 그 사람에게만 뭔가 특별한 운이 따라다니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가까이서 지켜보면요, 그 특별함은 행운이나 기회보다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부처님께서는 그런 이들의 마음 자세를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세상이 그대를 몰라줘도 그대가 세상을 따뜻이 보면 그대는 이미 복의 사람이다. 복이 따르는 사람은요, 무언가를 움켜쥐기보다는 늘 무언가를 나눠요. 말 한마디로, 표정 하나로, 눈빛 하나로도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해요. 그러니까 복이라는 건 그 사람이 가진 운보다 그 사람이 되려는 사람에 더 가까운 거예요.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래된 동네에서 조용히 혼자 꽃가게를 운영하던 중년 여성이 있었어요. 가게 앞을 지나는 아이들에게 작은 꽃을 꺾어 나눠주고 할머니들이 지나가면 향기나는 허브 가지를 건네주곤 했죠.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대형 프랜차이즈 꽃가게가 맞은편에 들어섰어요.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이젠 저 가게 문 닫는 거 아닌가. 하지만 오히려 그날 이후 그 꽃가게엔 손님이 더 늘었다고 해요. 사람들은 말했죠. 이 집엔 꽃보다 따뜻한 마음이 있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머무는 사람. 딱 그런 모습이었어요. 부처님은 자주 강조하셨어요. 복은 진심을 따라 흐르고 탐욕을 피해 고요한 자리에 앉느니라. 복은요, 말로만 베풀겠다는 다짐이 아니라 작은 실천을 쌓아 올리는 사람을 기억해요. 그래서 그대가 오늘 누군가의 말에 조용히 귀 기울였고 속상한 마음에도 불구하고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면 그건 그냥 지나가는 하루가 아니에요. 그 하루는 분명 복이 다녀간 자리예요. 그리고 그 복은 내일 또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겠죠. 몸이 덜 피곤하다든지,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를 듣게 된다든지, 혹은 스스로를 덜 미워하게 된다든지. 복은 그렇게 자란답니다. 조금씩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대여, 복을 얻으려 하지 말고 복을 살게 해주세요. 지금처럼 마음이 부드러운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면 이미 그대는 복이 깃든 사람인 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복은 남이 주는 상이 아니라 그대가 스스로 다져온 마음의 빛이니까요. 그러니 오늘도 그 마음을 조용히 안아주세요. 그대 안에 머무는 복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요. 이야기를 마무리하려는 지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복이 따르는 사람이라는 말. 그건 결국 누구에게 머물고 싶은 사람이냐는 질문일지도 모른다고요. 부처님께서는 복을 마치 생명 있는 존재처럼 말씀하셨어요. 움직이고 느끼고 사람의 마음을 알아보는 존재로요. 복은 마음이 고요하고 정직한 사람 곁에 오래 머무느니라. 그 마음은 복이 쉴 수 있는 평상과 같도다. 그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땐 복을 쉴 수 있게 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가벼운 날이 있었어요. 지나가던 아이가 웃는 걸 보며 따라 웃게 되고 길가의 나무에 핀 꽃 한 송이에도 마음이 머물렀던 날. 그날은 아무 큰일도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복이 내 곁에 있는 것 같았어요. 그제야 알았죠. 복이라는 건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그렇게 마음이 멈춰 쉬는 순간에 찾아온다는 걸요. 복이 따르는 사람은요, 누구보다 화려해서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다정하게 돌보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먼저 이해하려 애쓰고 자신의 부족함도 탓하지 않고 하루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사람. 그런 마음에는요, 복이 앉아 쉬고 싶어져요. 그리고 그렇게 한번 자리를 튼 복은 쉽게 떠나지 않아요. 부처님은 끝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을 좇지 말고 복이 그대를 좇게 하라. 그 길은 다름 아닌 그대 마음을 닦는 데에 있으니라. 복이 따르는 사람은 결국 스스로에게 따뜻한 사람이에요. 나를 몰아붙이지 않고 조급하지 않으며 지금 이대로의 나도 괜찮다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대가 그런 사람이 되고 있다면 이미 복은 그대 곁에 앉아 작은 숨을 고르고 있을 거예요. 이제 이 이야기를 마치며 그대의 하루가 더 이상 무거운 숙제가 아니기를 바라요. 그저 한 걸음씩 복과 함께 걷는 평온한 길이 되기를요. 그 길 위에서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나는 지금 참 복이 많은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 말이 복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주문이 되어 그대를 지켜줄 거예요. 오늘도 조용히 복을 안고 살아가는 그대에게 부처님의 말씀이 부드럽게 닿기를 바랍니다.